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iN 상담 침구과 전문의 한상엽 한의사입니다. 질문자님께서는 무릎에 멍이 들었는데 한의원에서 치료가 가능하냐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순 타박으로 인한 멍이 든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그 부위에 죽은 피들이 모이기 때문에 이제 퍼렇게 멍이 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멍 든 부위가 아프고 붓고 하게 되죠. 이제 조직 손상이 실제적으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부위에 멍이 드는 것인데요. 중요한 것은 버스 안에서 버스가 급정거를 하면서 넘어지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자동차 사고로 보여지고 자동차 사고 보험으로 치료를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보 관련해서도 한번 알아보셔서 이제 치료를 받으시길 권유를 드리고요. 단순히 그냥 멍이 든 거면 상관이 없는데 뭐 이제 근육이나 인대 쪽 손상이 있거나 관절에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를 시급히 받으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 사고로 인한 한의원 치료에서는 최대 21일치까지 한약 처방도 가능하며 체형 교정을 하는 수기치료인 추나요법과 그리고 한약을 증류를 해서 이제 염증 및 염증을 가라앉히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약침치료, 그리고 일반 침치료, 뜸, 부항치료, 그리고 물리치료 등을 한의원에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형외과에서 물리치료랑 진통제 처방만 받으시는 것보다는 훨씬 다양하게 이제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만족도가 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사고로 접수하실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하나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 가까운 한의원 내원하셔서 치료 꼭 받으시길 권유를 드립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저께는 청라에 비바람이 몰아쳤는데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맑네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